네, 기도의 횃불 시간입니다. 기도에 대해서 기도의 기초를 배우는 시간인데요. 오늘의 주제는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사람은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작업 중에서 의사들의 자살률이 매우 높습니다. 정신과 의사들이 자살률 1위, 직업 중에서 의사들의 자살률이 매우 높은데요. 정신과 의사들이 자살률이 1위라고 합니다. 이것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문제를 계속 바라보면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현대인들이 우울증에 걸리는 이유는 지나친 비교와 경쟁 때문입니다. 비교와 경쟁은 상대방과 자신에게 지나치게 몰입하게 합니다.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계속 생각하게 하고 상대방의 모습으로 자신을 계속 판단하게 합니다. 이것이 계속되어 반복되면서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심지어 공황장애에 걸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자신을 향해 있던 시선을 하나님께 돌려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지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가 아니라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내가 얼마나 초라한지가 아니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신지 집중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해 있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집중해서 바라볼 때 지치고 곤고한 우리의 영혼이 평안해지며 세상에 빼앗을 수 없는 소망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시편 62편 5절인데요. 예, 이 주제를 끝으로 가장 기초적인 기도에 대한 정의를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부터는 기도의 그 다음 단계로 접어들어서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의 기도의 횃불이었습니다.